여러분 안녕하세요. 꽃은 내 친구입니다. 우리 여기 칸나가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 엄청 컸어요. 엄청 큽니다. 이파리가 막 이렇게 큽니다. 이렇게 많이 커가지고 양쪽, 양쪽에서 올라왔거든요. 또 새끼가 이렇게 올라오고 이렇게 올라왔는데 하나가 꽃이 이렇게 피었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피고 있는데 비가 와서 음, 이거를 가지고 덮어놨습니다. 요래 가지고 요래 가지고 덮어놨어요. 비가 많이 왔어. 어? 여기에 옆에서 꽃대가 또 올라옵니다. 여기 이거 좀 보세요. 이렇게 또 올라옵니다. 꽃대입니다. 이것도. 어머야. 음, 이렇게 해가지고 올라오네요. 꽃대가. 나무가 워낙 크니까 꽃대가 많이 올라옵니다. 나무가 엄청 큽니다. 많이 컸어요. 어, 가지고 올 때보다 한 두 배는 세 배는 더 크는 것 같아요. 엄청 컸습니다. 어, 이게 꽃, 한 꼭다리인데 여기 또 이렇게 올라오고. 어, 신기하네요. 여기 또, 여기 또 꽃대 올라올 겁니다. 좀 있으면은. 이것을 무늬 아이비인가 봅니다. 이것을 삽목을 했더니 오, 잘 살았습니다. 잘 살았네. 이렇게 무늬 아이비입니다. 잘 살았습니다. 삽목했거든요. 뿌리 다 박았네요. 오, 이렇게 예쁘지요? 음, 삽목을 했더니 뿌리 다 박았습니다. 도라지 꽃은 이렇게 펴서 대롱대롱 바람이 부니까 흔들흔들 합니다. 도라지 꽃. 오, 다음에 저번에 소채 올린 거, 오, 겹도라지 꼭 그거를 씨앗을 한 받아봐야 되겠는데, 어, 한번 받아 올, 올지 모르겠습니다. 도라지 꽃, 꽃도 보고 도라지도 어, 먹고 그러면 됩니다. 이에는 키 큰 백일홍이 꽃이 다 떨어지고 꽃 수술만 남았습니다. 이렇게 꽃 수술이 노랗는데 안에 또 꽃 수술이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 도마도 보세요. 지금 많이 땄거든요. 좀 노랑노랑하게 빨, 빨거수리만 거는 다 땄습니다. 주렁주렁 했습니다.
키 큰 백일홍이 이렇게 많이 피었습니다. 와, 키가 많이 커서 이것을 발렌타인 자스민도 이제 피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많이 맺어 올라옵니다. 엄청 많이 또 컸습니다. 가을에 드릴 때는 또 싹 잘라야 됩니다. 이렇게 많이 지금부터 계속 꽃이 핍니다. 이거 꽃대를 자르고 나면은 가지에서 새순이 나서 또 꽃이 또 핍니다. 꽃이 계속 이제 지금 막 피기 시작하네요. 피기 시작합니다. 이거는 폭주초는 계속 비를 맞추고 있습니다. 키 큰 금어초, 키 큰 금어초가 이렇게 투톤입니다. 이것도 투톤, 투톤으로 이렇게 꽃이 계속 피고 있습니다. 키가 큰 금어초입니다. 이렇게 피고 있네요. 이것은 이것은 봉숭아입니다. 봉숭아. 꽃이 이렇게 핍니다. 이렇게 해서 꽃이 피고 있습니다. 이것은 땅국화입니다. 땅국화. 우리 이것은 목, 목능수화입니다. 목능수화. 목능수화가 이제야 꽃대가 이렇게 올라옵니다. 꽃대가 이렇게 생산되네요. 이제야 꽃대가 올라옵니다. 이렇게 많이 또 컸습니다. 와, 예쁘지요? 투톤입니다. 이것은 임파첸스 갭입니다. 갭 임파첸스입니다. 이렇게 예쁘게 핍니다. 와, 예쁘지요? 참 예쁘게 핍니다. 와, 예뻐요, 예뻐. 이것은 투톤입니다. 투톤. 와, 예쁘게 핍니다. 이렇게 예쁘게도 피고 이것도 예쁘게 핍니다. 이거 오늘 많이 폈어요. 코레리아 만초가 오늘 많이 폈습니다. 예쁘지요? 이렇게 폈습니다. 이렇게 어, 예쁘게도 폈습니다. 아, 너무 예쁩니다. 이거.
코레리아 만추입니다. 예쁘지요? 진짜 예쁩니다. 숫잔대가 이렇게 와 많이 피웁니다. 많이 피워요. 이렇게 많이 피우고 있습니다. 눈 숫잔대가 어 이것도 너무 커서 잘랐더니 절대 자르면은 안 되는 게네요. 잘랐더니 갑니다. 자른 부분에는 이렇게 가네요. 이 여름에는 진짜 자르면 안 됩니다. 나무 종류 너무 크다고 잘랐더니 갑니다. 이쪽에는 안 잘랐거든요. 이쪽에는 안 자른 쪽에는 늘어지든가 말든가 이렇게 잘 피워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것도 물봉숭아도 참 잘 핍니다. 잘 피. 많이도 피워주고 잘 피고, 꽃은 이게 더 많이 피어요. 이 색깔이 투톤이 더 많이 핍니다. 이런 것보다도 이런 것보다도 이런 것보다도 더 많이 피어요. 이게 진짜로 많이 핍니다. 지금 햇빛이 많이, 요즘 계속 비가 오니까 햇빛이 안 나잖아요. 그래서 좀 이렇게 주춤하긴 합니다. 계속 비가 오니까. 그래도 많이 피어 있어요. 그래도 많이 피어 있습니다. 핑크 이런 것보다도 많이 피네요. 이것도, 이거는 어, 찐보라가 아니고 연보라네요. 이거는 연보라. 이거 투톤, 이거는 여기는 찐보라. 그렇습니다. 유매도 이렇게 많이 피고 있습니다. 유매 이렇게 많이 피고 있고요. 우리 다육이들이 요즘 살판 났습니다. 이렇게 완전히 살판 났어요. 완전히 이렇게 엄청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요즘 참, 어, 겨울에 물을 안 줬더니 쪼그라들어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비가 오니까 물을 먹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엄청 많이 컸습니다. 어, 제가 키운 지는 오래됐거든요. 그런데 쪼그라들어 가지고 작더라고요. 그런데 지금은 좀 많이 컸네요. 아, 이런 것도 다 꽃진 거 잘라줘야 되는데 이게 비가 오니까 이렇습니다. 비가 오니까 비가 맞으니까 이래요. 꽃이 다 망가집니다. 어, 카네이션도 이렇게 망가지네요.
오름꽃이 안 됩니다. 비가 많이 와서. 어, 거시가 아니고 비가 많이 온 게 그래요. 음, 이런 거는 랜디는 참 잘 큽니다. 랜디는 그래도 좀 강합니다. 꽃을 이렇게 예쁘게 피워주고 있어요. 버무다 제라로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이것도 손 안 대고 가만 그대로 둡니다. 이렇게 늘어지든지 말든지 지 마음대로 하라고 그대로 두었더니 이렇게. 우리 여기는 이렇게 이거는 배령이고요. 우리 여기 보여드릴게요. 시클라멘, 이렇게 시클라멘들이 이렇게 살아서 저렇게 하나는 꽃이 피고 있습니다. 여기다가 어, 세 개인가 네 개인가 심었는데 다 죽고 여기 하나 <laughs> 하나 살아서 꽃이 피고 있습니다. 음, 이렇게 여기도 오, 두 개 살았네요. 세 개 살았네요. <laughs> 여기 하나 죽고 여기 하나 죽고 세 개가 살았습니다. 이거는 시클라멘입니다. 이건 앵초. 앵초도 이렇게 살아 있습니다. 살한, 산 놈은 살고 죽은 놈은 죽고 뭐 어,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우리 이거 이리 돼 있습니다. 천인국, <laughs> 천인국이 세상에 이리 돼 있습니다. 천인국 꼬라지가 이렇게 돼 있어요. <laughs> 꼬라지가 어, 천인국 꼬라지가 내 꼬라지 같습니다. 이렇게 <laughs> 참 어이가 없습니다. 어이가 없어요. 오, 이 애가 꽃이 올라옵니다. 이 애가 꽃이 올라옵니다. 이거 어, 사파란 종류인데 이렇게 꽃이 올라오네요. 두 개가 올라옵니다. 지금 현재로. 어, 두 개밖에 안 올라오네요. 현재로 두 개가 올라옵니다. 이렇게 꽃대가 어, 쫑긋하고 올랐네요. 음, 우리 작년에 끼 김꽃다루가 이리 되어 있습니다. 김꽃다루. 꽃은 없어요. 꽃은 없고 키만 자꾸 올라갑니다. 키가 커 올라갑니다. 김꽃다루. 이렇게. 이게 뭔, 뭔고 했더니 어, 시계초가 꽃대가 이렇게 올라왔네요. 시계초가 꽃대가 이렇게 올라옵니다. 꽃이 없어서 제가 가지고 왔거든요. 그런데 꽃대가 이렇게 올라옵니다. 와, 쭉쭉 뻗어나가면서 꽃대가 올라옵니다. 시계초.
와, 이거는 어, 우리 종어아리 좀 보세요. 이렇게 많이 핍니다. 종어아리 조롱조롱 했네요. 종어아리가 종이, 종이 조롱조롱 했습니다. 종어아리 이렇게 조롱조롱 했어요. 아, 딱 참아라. 비가, 어, 비가 옵니다. 또 다이, 달리아 좀 보세요. 이게 숨어가지고 꽃이 하나 피어서 드러내가지고 꽃을 찍는데 비가 쏟아집니다. 또 비가 두릉두릉 왔다가 또 싹 그쳤다가 그럽니다. 여기다 달리아를 많이 심었거든요. 많이 심었는데 어, 안 나오는 건 안 나오네요. 작년에 꽃이 엄청 예쁜 게 여기 많이 있었는데 제가 구근을 여기다 심었, 키가 크다고 구근을 여기다 심었더니 어, 되는 아이는 되고 안 되는 아이는 안 되고 그렇네요. 빨간 달리아가 없어졌어요. 빨갛고 예쁜 호꽃 달리아가 없어졌네요. 아직 안 보입니다. 어, 이렇게 예쁘게 피고 있어요. 키 큰 백일홍은 주황색이 제일 예쁘네요. 오, 예쁩니다. 주황색이 제일 예쁩니다. 이 핑크색들은 이렇게 되는데 색깔이 주황색이 예쁘네요. 그리고 여기 밭이 돼서 다 뽑아버리랍니다. 뽑아야 되겠습니다. 키가 너무 커서 너무 배기고 해서 뽑아야 되겠네요. 이렇게. 아, 예뻐라. 이렇게 예쁩니다. 토라니, 토레니아도 여기저기서 막 나고 있습니다. 토레니아. 온 전신에 토레니아가 이렇게 잔잔한 게 많이 나고 있어요. 이런데 이렇게. 이 다 토레니아입니다. 이런 잔잔한 게. 아이고, 참아라. 비가 와서 쫓기 달았습니다. <laughs> 비가 많이 와서 쫓기 달았습니다. 이 제라늄들을 안에다 놓고 선풍기 틀어놨습니다. 오, 이것들이 잘 안 될 것 같아서 안에다가 이렇게 들어놓고 선풍기를 들여놔, 어, 켜놨더니 어, 좀 많이 낫기는 낫습니다. 이렇게 꽃이 이렇게 예쁜 꽃이 피어주는데 이래요. 또 거기만 있는 게 아니고 제라늄들 다 들랐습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여기다 들러놓고 선풍기를 이렇게 틀었습니다. 음, 이게 썩 <laughs> 여기에 꽃 핀 자리거든요. 꽃대, 꽃대를 잘랐더니 이렇게 멍도 들고 망가지더라고요. 그래서 어, 약을 발라놨습니다. 아프지 말라고. 아프지 마라 하면서 약을 달아, 약을 어, 발라놨습니다. 가루약을.
마데카솔 어, 약국에 가니까 마데카솔 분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사다가 여기다 발라놨습니다. 아프지 말라고. 음, 살긴가 모르겠습니다. 살아날지. 망가지더라고요. 그래, 망가지면은 여기 잘라야 됩니다. 자르고 마데카솔 분말을 또 발라야 됩니다. 음, 이렇게 이거는 어, 어, 핑, 이거는 핑크 판도라입니다. 핑크 판도라. 이렇게 꽃이 피고 있거든요. 음, 이렇게 꽃이 피고 있습니다. 올해는 제라늄을 안 죽이려고 어, 좀 비싼 게 돼서 안 죽이려고 신경을 좀 쓰고 있습니다. 우리 여기 안에 시클라멘이 여러 개 있었거든요. 여러 개 있었는데 다 내려앉고 이거 지금 하나가 남았습니다. 하나가 남아서 잎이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것도 모릅니다. 갈란지 다 돌아가셨습니다. <laughs> 저 이런 거 가지고 왔거든요. 사피니아. 어, 사피니아를 네 종류를 다 가지고 왔습니다. 그랬는데 지금 분갈이 안 했습니다. 일부러 분갈이 안 했어요. 죽일까봐. <laughs> 아, 이게 지금 요즘 착착 죽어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거를 일부러 분갈이 안 했습니다. 가, 가지고 오기는 가지고 왔는데 분갈이 안 했어요. 또 하나 보여드릴게요. 우리 이거 글록시니아 삽목한기입니다. 오, 삽목해가지고 이렇게 예쁘게 됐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됐는데 어, 끝 마무리를 잘 해야 할 텐데 모르겠습니다. 잘 살려야 될 텐데 날씨가 날씨 관계상 이 잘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것은 아키메네스 홀꽃입니다. 홀꽃. 홀꽃이나 갭이나 가격은 같습니다. 이렇게. 그래도 올해는 이게 네시아를 어, 몇 개를 아직 안 죽이고 있습니다. 여기도 있지요. 여기 이렇게 몇 개를 안 죽이고 지금 이래 있습니다. 끝을 봐야 되는데 끝까지 살아줄지는 모르겠습니다. 끝까지 살아줄지는 모르겠고, 여기는 또 하나가, 이거는 음, 꽃이 피고 있습니다. 이거는 바이올렛입니다. 꽃이 피고 있어요. 이거는 이렇게 어, 이게 참 잘 자라주고 예쁘네요. 뽀빠이 이렇게 이게 참 예쁩니다. 그늘에서도 잘 되고 수행도 예쁘게 잡히시고 어, 이렇게 예쁩니다. 이게 좀 해놓은 거 삽목 해가지고 이렇게 했습니다. 삽목이 잘 되더라고요. 이런데 이만큼 잘라갖고 삽목하면은 됩니다. 이거 공중뿌리 나잖아요. 이렇게 잘 안 보이는데 공중뿌리, 이게 공중뿌리 납니다. 여기를 일찌감치 잘라갖고 이렇게 심어 놓으면은 어, 뿌리가 내립니다. 이 집에 제일 중요한 거 보여드릴게요. 프리티 터틀입니다. 작년에 늘손 꽃집에 프리티 터틀 많이 가지고 와서 많이 팔았지요. 어, 여러분들은 꽃대 올라올까요? 이렇게 꽃대 올라옵니다. 이렇게 꽃대가 많이 올라오지요. 전신에 꽃대가 이렇게 올라옵니다. 어, 여러분들은 어떨까요? 꽃대 올라올까요? 이게 나오면은 지금 늘손 꽃집에 이게 나오면은 가지고 올 텐데 이게 지금 없어요. 아직. 아직 안 들어온답니다. 이렇게 꽃에 나올 때 어, 지금 가, 가지고 와야 되는데 지금 이게 안 나온답니다. 아이고, 아이고 무거워. 화분이 무거워가지고 무겁습니다. 아이고, 비가 오니까 막 이것들은 누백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또 영상 찍었습니다. 항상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